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공짜 피디스쿨 제이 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는 피디 후, 피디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피디 what, 피디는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가, 어떤 작업을 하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 피디가 무슨 일 할까요? 촬영장에서 어, 배우에게 큐를 주고 뭐 컷사인 외치고 뭐 작가와 대본 회의도 하고 뭐 이렇게 예능 피디, 드라마 피디, 교양 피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피디가 정확히 하는 일은 무엇일까? 저는 피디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음, 전부 다라고 <laughs> 얘기합니다. 예, 진짜 몽땅 다 합니다. 모든 일을 다 해요. 자, 그럼 피디가 어떻게 전부 모든 일을 다 하느냐? 네. 제 그 둘째 딸이 있습니다. 예, 민서라고 하는데요. 제 이 둘째 딸 민서를 항상 생각하면 저는 이 장면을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민서는 항상 저에게 전화를 해서 아빠 오늘 언제 와? 라고 묻습니다. 예, 민서가 아빠 언제 와? 라고 물어보면 드라마 촬영을 할 때 저의 대답은 한결같습니다. 음, 아빠 오늘 못 가. 네. <laughs> 어, 사실 제가 이제, 어, 글로리아라든지 뭐 아직도 결혼하고 싶은 여자, 내주의 여왕 이런 드라마를 연출할 때 한참 촬영 중일 때는 하루에 두세 시간씩 잡니다. 하루에 두세 시간씩 자면서 막 삼 일, 사 일을 달립니다. 거의 미칠 지경이죠. 어, 그래서 거의 뭐, 어, 집에는 사실 못 들어가고 생활하는 적이 많은데요. 그러면 이제 이 둘째는 네 살입니다. 이 둘째가 전화 와서 아빠 오늘 언제 와? 그러면 제가 오늘 못 가. 그러면 이 두 살, 네 살짜리 이 둘째는 납득을 합니다. 근데 첫째는 열한 살이에요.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첫째는 객입니다. 예, 첫째는 외모도 아빠 집에 와. 아빠 어제도 집에 안 왔잖아. 오늘은 집에 와. 제가 얘기하죠. 아빠 오늘 드라마 촬영 때문에 어, 밤늦게까지 밤샘 촬영해야 돼. 그래서 못 가. 라고 얘기하면 큰딸 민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빠, 아빠 오늘 집에 와야 돼. 집에 와서 밥도 먹고 잠도 자야 돼. 왜? 아빠가 감독이잖아. 아빠가 피디인데 아빠가 집에 안 가면 다른 사람들도 집에 못 가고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잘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빠는 오늘 집에 와야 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그러면 이제 우리 그 큰딸, 예, 민지에게 친절하게 저는, 어, 설명을 해줍니다. 예, 제 그 핸드폰 항상 바탕 민지에게 얘기해줍니다. 민지야, 아빠가 말이야 글로리아를 찍어. 음, 배누나랑 촬영을 해. 배두나는 자기 촬영 씬이 다 끝나면 집에 가서 자. 아빠는 그때부터 이천이랑 찍어야 돼. 이천이가 자기가 나오는 씬이 다 끝나면 집에 가서 자. 아빠는 그때부터 소이현이랑 찍어야 돼. 그 다음엔 서지석이랑 찍어야 돼. 자, 모든 배우들과 촬영이 다 끝나면 카메라 감독이랑 조명 스텝이랑 동시 감독이랑 다 집에 가서 자. 아빠는 촬영한 테이프를 가지고 편집실에 가서 편집을 해야 돼. 자, 편집이 끝나면 편집기사는 집에 가서 자. 아빠는 편집한 테이프를 가지고 음악 감독을 만나야 돼. 그래서 음악을 넣어. 자, 테이프에 음악을 넣고 나면 방송이 나가. 아빠는 그때 작가님을 만나야 돼. <clears throat> 그동안 써온 작가님이 써온 대본을 아빠가 보고 그걸 확인하고 난 다음에 인쇄에 넘겨. 그리고 대본이 나와. 그럼 아빠는 다시 촬영을 나가. 자, 그러면 그동안 아빠가 편집하고 음악 넣고 작가님하고 대본 회의하고 이러는 동안 며칠 집에서 푹 쉰 스태프들이 다시 촬영을 나와. 그랬을 때 아빠는 마치 그동안 하루에 두세 시간밖에 못 자고 밥도 제대로 못 먹은 사람처럼, 에, 이번 주 대본 잘 나왔네요. 자, 어, 첫신 어, 서지석 씨하고 배두나 씨 투샷으로 먼저 가고요. 자, 어떻게 어, 무슨 앵글부터 갈까? 이렇게 아빠는 일하지 않아. 아빠는 마치 그동안 아빠도 참 잘 자고 밥 잘 먹은 사람인 것처럼 쌩쌩하게, 어, 이번 대본 정말 재밌어. 야, 이 씬 대박이야. 어, 배두나 씨 감정 좋고요. 자, 어, 서, 지난주 방송에 서지석 씨 반응이 아주 좋았어. 자, 이런 기사를 한 번 더 가자고. 자, 투샷부터 갑니다. 이렇게 아빠는 신이 나서 마치 그동안 잠 다 자고 밥 잘 먹은 사람처럼 쌩쌩하게 일해야 돼. 민지야, 아빠는 오늘도 집에 못 가. 라고 얘기를 합니다. <laughs> 뭐, 어, 제가 조금 이렇게, 어, 피디가 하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어, 과장이 있을지 몰라도 실제로 이 모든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피디가 하나하나 일일이 다 하는 건 아니지만 피디가 오케이 하지 않으면 촬영이 끝나지 않고, 피디가 오케이 하지는 않으면 편집이 끝나지 않고, 피디가 오케이 하지 않으면 음악이, 어, 작업이 끝나지가 않아요. 어, 대본까지도 피디가 최종적으로 그래도 확인을 해야, 어, 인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 피디가, 어, 그러니까 피디가 혼자서 다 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지만 피디가 결정하지 않으면 그 다음 과정으로, 어, 일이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힘들죠. <laughs> 모든 일을 다 한다는 것은 사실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때는 딜레마에 빠졌던 적이 있었어요. 어, 이런 그 모든 결정을 다 하고, 뭐 연기, 촬영, 편집 이 모든 걸 내가 다 결정해야 된다는 이런 것이 너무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했었죠. 아니, 내가 무슨 천재도 아니고 어떻게 내가 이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저에게 답을 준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품 아주 훌륭한 작품인데 여러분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슬램덩크, 슬램덩크라는 예, 일본 농구 만화입니다. 아, 이 작품은 걸작입니다. 우리 시대에 저는 클래식 고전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 고전과 걸작, 아, 이 명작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네, 두 번, 세 번 봐도 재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 년, 십 년, 뭐, 어, 우리가 진짜 고전이라고 하는 그런 소설 작품들은, 어, 백 년, 이백 년이 지나고 다시 봐도 또 재밌는 게 고전이에요. 슬램덩크도 그렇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슬램덩크를 재밌게 보고, 어, 뭐 지금 나이에도, 마흔, 나이 마흔에도 저는 다시 슬램덩크를 봅니다.
어느 날 제가 슬램덩크를 보다가 아, 연출로서 가지고 있던 그 고민에 답을 얻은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슬램덩크의 최고 천재가 누군지 아세요? 강백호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예, 강백호는 뭐 글쎄요, 천재라고 하는 건 솔직히 말씀드려서 슬램덩크의 최고 천재는 서태웅이죠. 예. 서태웅은 팀의 모든 일을, 어, 팀의 승리를 이끌어야 할 숙명을 짊어진 자입니다. 네, 뭐, 어, 그러니까 서태웅이 가지고 있는 고민은 딱 하나예요. 어, 나는 나 혼자서 어떻게든 팀이 위기에 빠졌을 때 나는 이것을, 어, 단독 드리블로 돌파해 나가야 돼. 자, 서태웅의 이런 그, 어, 천재적인 어떤 그런, 어, 서태웅의 플레이를 보고 여기에 대해서 충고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서태웅의 천재, 서태웅의 라이벌 누군지 기억하세요? 윤대협입니다. 예, 윤대협이 그런 서태웅에게 어느 날 얘기를 합니다. 원온원, 일 대일 단독 선수 대 선수의 대결에서 너를 이길 수 있는 선수는 많지 않을 거야. 하지만 농구는 다섯 명이서 하는 게임이야. 너가 다른 선수에게 패스하는 법을 배우기 전에는 나는 너에게 절대 질 생각이 없어. 야, 저는 만화의 이 윤대협의 대사를 읽으면서 짠하니 그 감동이 오는 게, 아, 거의, 어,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laughs> 아, 왜냐하면 천재 서태웅에게 답을 주는, 어, 그런 한마디거든요. 농구는 다섯 명이서 하는 게임이야. 이걸 너 혼자서 모든 공을 너 혼자서 단독 드리블로 적진을 돌파하고 이 대 일, 삼 대 일 마크를 뚫고 너 혼자서 골로 연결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을 너는 버려야 돼. 너와 같이 일하는, 같이 게임을 하는 다른 네 명의 선수들을 믿고 그들에게 공을 돌려라고 얘기합니다. 자, 저는 연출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연출이 혼자서 모든 결정, 어, 고민에 빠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대본에 대해서는 작가에게 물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연기 톤에 대해서는 배우와 상의를 하고, 그리고 앵글에 대해서는 카메라 감독과 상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작업하는 모든 사람들을, 어, 함께 플레이를 하는, 어, 모든 사람들과 함께 팀 플레이를 할 수 있다면, 그러면 연출이 하는 이 모든 작업을 연출이 해야 된다는 것에서도 부담 훨씬 덜 수 있고요. 그리고 더 좋은 작품, 더 좋은, 어, 연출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피디가 하는 일은 무엇인가? 모든 일을 한다고 얘기 드렸는데 한편으로는 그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비결, 요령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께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 피디 삼 강에서는 피디 how, 어떻게 일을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